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서울 마포에서 무업을 하고 있는 장진호 법사입니다.
네, 선생님.
네.
요즘 유튜브 영상 보면은 이제 가짜 무당, 이렇게 뭐 사기 무당이다 이런 영상이 많이 올라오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선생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네네. 사실은 뭐, 말들이 많은 건 맞죠.
네.
말들이 많은 건 맞고, 뭐, 사기 무당, 가짜 무당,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그래서 저도 제 개인 채널 영상 중에 뭐, 사기 무당, 가짜 무당 뭐, 이렇게 했을 때, 뭐, 죽는다고 협박하는 무당, 아니면 뭐, 내 신이 최고고, 나한테 뭔가를 한 가지를 하면, 굿을 하면 다 이룰 수가 있고, 다 돼. 뭐, 이런 얘기를 하는 분들은 조심해야 된다라고 얘기한 부분이 있어요. 근데 또 한편으로 생각을 해보면, 어찌됐든 신을 받은 제자일 거 아니에요. 그리고 신당을 이렇게 차리는 것 자체가 웬만한 담력이나 배짱이 있지 않는 일반인이, 만약에 신을 받지 않은 일반인이 본인이 혼자 알아서 뭐 나는 이렇게 해보겠다 그래서 뭐 막 이렇게 뭐 영상 촬영이나 영화 촬영 이런 거 아닌 이상은 개인이 뭐 혼자 신당을 차려놓고서 뭐 사기를 치겠다라고 이렇게 판을 벌려놓는 분들은 정말 드물잖아요. 뭐 없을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은 분들이면 만약에 신의 부모가 있을 수도 있고, 신을 내려준 선생님이 있을 수도 있고, 뭐 분명히 어떠한 기본적인 단계가 있거든요. 이 단계를 밟아가지고 제자가 되고 점사를 보고 했을 건데, 쉽게 말해서 사기 무당, 가짜 무당이다 라고 말하시는 분들에 대한 기준점이 뭐냐, 기준이 뭐냐, 그 답을 누가 결정을 하냐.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굿을 했는데 성불을 못 받습니다. 그래서 저 사람은 가짜 무당입니다. 근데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점사를 잘 보시는 제자님이 계시고, 점사는 못 보시는데 그분한테 부적을 썼는데 부적을 효과를 굉장히 잘 보시는 제자님이 계시고, 뭐 점사나 부적은 잘 못 보는데 치성이나 굿을 했더니 성불이 빠르신 제자분이 계세요. 그거는 신령님을 모신 신령님에 대한 원력이 어느 원력이냐에 따라서, 실력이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부분이거든요. 그리고 우리 무속은 굉장히 오래됐지만 기본 베이스가 기복신앙이잖아요. 먼저 와서 머리를 숙이는 거거든요. 먼저 와서 머리를 숙이고 이런 어려움이 있고 이런 힘듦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런 소원이 있습니다. 도와주십시오 라고 해서 먼저 와서 머리를 숙이고 말씀을 올리는 게 순서예요. 근데 이제 그 중간자 역할을 하는 영매, 이 제자가 누구냐에 따라서 이제 달라지는 건데, 그거는 개개인의 인성이죠.
음,
개개인의 인성이고 개개인의 판단이겠죠. 쉽게 말해서 나 얘한테 사기칠 거야 라고 제자가 되고 점상에 앉으시는 제자는 없을 거라고 봅니다, 저는.
네.
그래서 뭐 영상에 가짜무당 사기무당이다 많이들 올라오는데, 저는 사실은 그분들도 선생님이 있고 이끌어 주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그리고 무속은 많이 없어요. 굿이나 치성이나 뭐 부적이나 촛불 발언하는 거, 점사 보는 거, 요 5가지가 거진 다거든요.
음,
근데 거기에서 제갓집과 제자, 그다음에 신령님과 조상님 내에 이 합이 어떻게 이루어가고 이 일사를 어떻게 풀어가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고 보거든요. 사실은 물론 굿하는 방법이 다를 수는 있어요. 이북굿이든 강원도굿이든 한양굿이든 지방의 막굿이든 뭐 시긴굿이든 종류도 많은데, 요새는 지방에서도 한양굿도 하고 이북굿도 하고 막 뭐 지역 상관없이 막 한단 말이죠.
네. 네.
근데 성불은 사실은 제갓집의 진실한 마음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성불이라고 하는 것은. 그리고 만약에 이게 있겠지. 점사를 보고 굿을 해야 된다 그래서 굿을 했어. 근데 굿을 안 해주거나 돈을 받고 굿을 안 해주거나 아니면 굿값을 받아놓고 뭐 신당에서 조그맣게 해준다거나 이런 것들은 당연히 사기고 잘못된 문제가 있죠.
음, 네.
근데 그렇지 않고 정당한 광고를 통해서, 이것도 지금 저도 광고하는 거잖아요.
네, 네.
근데 물론 과대 광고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네.
과대 광고 있을 수도 있는데 어찌됐든 광고를 해서 내가 제갓집 손님이 결정을 한 거잖아요. 이 선생님한테 점사를 보겠다. 그래서 점사를 보고 굿을 하거나 그랬으면 그 집에 꾸준히 다니시면 돼요.
음,
성불을 내려달라. 근데 굿을 했는데 전화를 피한다.
네.
신당에 오지 못하게 하거나 굿자리에 오지 못하게 한다. 이러면 좀 의심을 하셔야지.
어,
그래서 어찌됐든 가장 중요한 거는 뭐 사기무당이니 가짜무당이니 많이들 얘기를 하지만 거기에 들고 나실 필요 없고 그냥 조심하시면 돼요.
네.
그래서 영상을 보고 믿음이 가는 선생님 선택하셔가지고 또 가서 상담을 하시고 그 다음에 그 선생님이 내려주시는 해결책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고민해 보시고, 만약에 뭐 마음이 안 가거나 조금 뭐 의심이 된다 그러면 다른 선생님들 또 많잖아요.
네.
여러 선생님들 찾아보셔서 여러 선생님들 중에 만약에 5군데를 봤는데 3명의 이상의 선생님이 같은 얘기를 한다 그러면 그거는 80% 이상은 신뢰하셔도 되는 부분입니다.
어,
신뢰를 하셔서 결정을 하셔가지고 일사를 진행하셔도 문제가 없습니다. 본인한테 좋은 거예요. 만약에 이 무업이라는 게 사기고 사이비이고 만약에 뭐 신령님이라든가 조상님이 존재하지 않는 상황이었다 그러면 정말 정말 진작에 없어졌겠죠.
네. 음,
지금도 신을 받는 이런 문화는 없어졌겠죠.
음,
예, 없어지고 사라졌겠죠. 왜냐하면 지금 우리 국민들의 의식 수준이 얼마나 높은데.
그러니까요.
네. 그렇기 때문에 사기무당이나 가짜무당이나 조심해야 된다라고 하시는 부분은 조심하시면 돼요. 근데 사실은 뭐 대중매체라든가 이런 데서 안 좋게 얘기하시는 분들은 뭐 교회든 뭐 불교든 무속이든 다른 종교도 안 좋게 얘기하기 시작하고 꼬투리 잡기 시작하면 한도 끝도 없잖아요, 사실은.
음, 맞아요.
예, 근데 이제 그것이 요새 좀 많이 올라온다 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사실은 저도 좀 안타깝게 생각을 해요. 그리고 또 중요한 건 내가 신을 받아야 된답니다. 신의 가물이 있답니다. 신을 받아야 된다는데 어떻게 할까요? 고민하시는 분들은 요새는 또 좋은 방법도 있습니다. 테스트라 그래서 내가 진짜 신이 많고 신을 받아서 이렇게 무업을 할 수 있는 신인지 아니면 그냥 잘 풀어드리면 되는 신인지를 판가름하는, 이것도 어찌 보면 사실은 없던 건데 문화가 생긴 거예요. 자꾸 의심하고 문제거리들이 생기니까. 그리고 너 무조건 신이야, 무분별한 신내림이 있으니까 생긴 부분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존중하는 선생님하고 할 때는 신이면 뚜렷하게 나오는 증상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증상이 없으면 사실은 내림굿은 안 해주죠.
음,
신내림은 안 해주고 잘 풀어가면 된다라고 하는데 또 이런 소리도 있어요. 무당을 하고 싶어하는 젊은 친구들이 있대요.
아, 그래요?
예. 무당이 뭐 돈을 잘 번다는 소문이 났는지 아니면 무당의 직업이라는 것이 업이잖아요. 이것도 이 업이라는 것이 쉬워 보였는지 이걸 하고 그러니까 촉은 어느 정도 있는데 나 신 받아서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네네.
근데 있을 수도 없는 일입니다.
음,
있을 수도 없는 일이에요. 한 가지만 명심하시면 돼요.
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신을 받고 10년이라는 시간이 지나야
음,
선생님들도 인정을 해주시고 대부분의 일반인 분들도 무당인데 얼마나 되셨어요? 10년 좀 넘었습니다 하면 신뢰를 좀 가지세요.
맞아요.
근데 애동이 신을 내림을 하고 정말 불릴 신이고 정말 신굿이 제대로 터졌어요. 그러면 점사는 굉장히 디테일한 점사나 깜짝 놀란 점사는 애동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음,
애기 신에서 점사가 기가 막히게 나올 수가 있어요. 근데 딱 거기까지입니다.
네.
나머지는 신의 부모라든가 도력이 경험이 많으신 선생님들의 케어를 받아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 예. 근데 그게 아니고 혼자 하시는, 신내림을 받은 지 얼마 안 됐는데 혼자 한다, 나는 내가 혼자 내 신령님한테 이렇게 하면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이고, 그래서 10년을 견뎌야 됩니다. 10년을, 신을 받고 10년을 견뎌야 돼요. 이 10년 동안 3년을 거지처럼 굶기실지 고행을 시키실지 아니면 3년 정도 5년 정도 바쁘게 해주시고 나머지 5년을 기도 수행이나 고행으로 도 닦는 거나 업 닦는 쪽으로 보내실지, 이거는 신령님만 아세요.
음,
그걸 견디는 것은 인간 몫이잖아요. 근데 못 견디고 뒤집거나 이러면 그거는 무당의 그릇은 아니다.
네. 어, 네.
그래서 10년이 넘었어요 라고 했을 때 20년, 30년 된 선생님들이 제자구나, 애동 만신이구나 그러면서 존중을 좀 해주세요.
음,
근데 10년이 아직 안 된 제자들은 지켜보는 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신에서든 선생님들도 마찬가지고 지켜보는 중이에요. 왜? 이 아이의 앞날이 이 아이가 10년을 잘 무사히 넘길지 모르는 거거든요.
네.
근데 무당은 어찌됐든 신을 받고 10년은 넘겨야 이제 무당이다 라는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그 전에는 어떠한 일들이 어떻게 일어날지를 아무도 몰라요.
어,
그리고 그 들고 나는 고통 속에서, 힘듦 속에서 인간에서 또 어떻게 버티느냐, 이것도 열쇠죠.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뭐 사기무당, 가짜무당 영상만 딱 편집해서 올라오는 거 보고선 무속과 관련된 이 무당과 관련된 것을 너무 이렇게 안 좋은 시선으로, 안 좋은 마음으로 등한시 하시지 마시고요. 그것도 하나의 정보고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것도 하나의 정보니까 이런 것들 여러 가지들 다 참고하셔가지고 바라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 좋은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